자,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진짜 무조건 알지엑스 프로 밴달 은근 이게 사람들이 아니 일 티어 뭐 챔피언스 아닌가요? 아, 일 티어 뭐 아락시스 아닌가요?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냥 제가 볼 때는 그냥 쏘면 맞는 스킨은 알지엑스가 맞아. 얘는 그냥 쏘면 잘 맞아요. 그냥 이거 뭐 치트키 같아. 약간 총 자체가. 아, 프라임도 좋아. 프라임도 좋은데 소신 발언하자면 프라임 상위 호환 느낌이 살짝 나요. 얘만큼 밸런스 좋은 거 못 봤어. 스프레이가 좋으면 단발성이 좀 별로고 단발성이 좋으면 스프레이가 별로인 총들은 많이 봤는데 얘는 그냥 다 좋아. 봐봐. 되게 막 엄청 가볍지도 않고 엄청 무겁지도 않고. 그러니까 이 스킨의 특징은 약간 이렇게 에임 돌릴 때 좀 좋아요. 에임 돌리면서 끌어치기 하기도 편하고. 근데 이 쫀득쫀득한 스킨이 끌어치기 할 때 좋은 것 같아. 오케이, 약간 이런 느낌. 이제 인게임에서 해봅시다. 자, 시원하게 가봅시다. 나이스! 그냥 다 죽여버렸어! 어떡해! <laughs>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두 명, 두 명. 둘 다 이거 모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아, 아깝다.
스파이크가
아.
수류탄! 여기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븐 하나 온다.
수류탄! 충전이 필요해. 폭탄 로봇 출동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깝다. 으, 까비. 진짜 잡았으면은 개 좋았는데. 아, 이 판 좋은데? 근데 이길만 한데 지네.
공포를 맞이해라. 적군이
좋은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아.
아니 아니 서 맨 맨 맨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Wow! Holy shit! 브리지!
궁극기 준비 완료.
<laughs> 할 때 또 해주는구만. 이렇게? 우리의 마음을 또 알아줘.
오, what the fuck? 한 번에 하나?
스파이크 설치.
에보 에보 에보.
<laughs> 나이스. 다행이다. 뒤질 뻔했다.
파티를 열어볼까? 날려버.
아, 까비. 이거 사이퍼 완피. 사이퍼 피 이십이야. 이거 이거 살려볼래? 살려도 될 것 같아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 충전이 필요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! 할만하다. 팔 대 십. 어, 보인 거 아니야? 어? 아, 이게 왜 안 보였지, 각도가? 아, 아, 아깝다. 오케이, 어센트 좋다.
재장전 중. 저리 꺼져. 지점 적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나 아직 멀쩡해.
너무 맛있어요! 얌얌! 어? 들어가 보세요?
파티를 열어볼까? 이제 못
아, 이거 왜 계속 안 봐줘? 까비, 아.
충전이 필요해.
아, 애들이. 아, 근데 어쩔 수 없어, 이거. 아니, 너무 빨리 설치했어. 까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! 언제 들어와, 이씨! 나이스. 오! 어, 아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. 에임 드는 거 좋아. 어, 안 좋아, 에임이.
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 큰일 났다.
준비 완료. 파티를 열어. 맨 시야 차단.
수류탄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 아니 그냥 다 죽여버리잖아. 그냥 야무져버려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 지금 좋아요. 이제 조금 풀리고 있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즈 피, 딸피. 어, 뻥이었는데. <laughs> 나이스. 뻥이었는데. <laughs> 그냥 말해본 거였는데. 알지엑스 밴달 들어가자.
시야 차단. 수류탄! 폭탄 받아라. 폭탄 간다.
아, 오른쪽 last top.
명 남았습니다. 아.
반피 떨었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, 같이 하는데 어, 앉아 못 자.
오멘.
여기야, 여기야. 파티를 열어볼까? 치료 완료.
어? 아, 한 명 더 들어왔어? 아, 오멘이다. 오멘 텔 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소바짱, 앞으로 메밀소바만 먹을게.
폭탄 받아라!
아,
스파이크가
나이스! 오멘짱 뭐냐고!
아직은 안 돼.
오멘짱 뭐냐고! 오멘짱.
포탑 전개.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우리 팀 감동시라 좋다. 나무 폭.
여기야. 잡았다.
아, 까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.
아, 어때? 알지엑스 아주 쫀득쫀득하죠?
나이스.
수비팀.
끝에 해주네 친구들이. 아우, 아, 좋습니다. 아, 아, 여러분 어때요? 알지엑스 오늘 잘했죠? 인정? 두 판 그래도 잘했다. 역시 그냥 쏘면 맞아버리는 개찰진 알지엑스 밴달 리뷰였습니다.